딸기 없는 딸기우유.
딸기 없는 딸기 우유 만들기. 딸기 없이 정말 딸기 우유를 만들 수 있을까요? 식품 첨가물을 이용하여 직접 만들어 보아요. 딸기맛 우유를 만들기 전 재료를 확인해 보아요. 우유를 만들 투명 용기를 깨끗이 씻어 준비해 주세요. 투명 용기에 생수를 삼분의 이 정도 넣어주세요. 우유 분말 한 봉을 물에 넣고 잘 흔들어 섞어주세요. 냄새를 맡아보고 살짝 맛을 느껴보아요. 우유에 설탕을 넣어주세요. 원하는 단맛이 날 만큼만 넣어주세요. 딸기향 에센스를 두세 방울 넣어주세요. 딸기향 에센스의 냄새를 맡아보아요. 식용색소를 스푼의 작은 쪽으로 우유에 넣어주세요. 뚜껑을 닫고 흔들어 잘 섞어주세요. 스티커에 이름을 쓰고 붙이면 딸기 없는 딸기 우유 완성.
직접 만든 딸기맛 우유를 조금 맛보고 판매되는 딸기 우유와 비교해 보아요. 딸기향 에센스를 넣기 전과 후의 맛이 어떻게 달라졌나요? 딸기맛 우유를 만들기 위해 필요한 식품 첨가물은 무엇이며 각각 어떤 역할을 하는지 정리해 보아요. 항상 최선을 다하는 과학나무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